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내년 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우선 그 원숭이띠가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원숭이라고 하는 글자는 이렇게 신이라고 쓰게 되는데 내년이 을사년이니까 사라는 글자가 오게 됩니다. 아, 이렇게 사와 신이 만나게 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형을 만들어낸다라고 하게 되는데, 이 형이라고 하는 글자는 형벌할 때 형자가 됩니다. 그런데 원숭이가 뱀을 보게 되면은 원숭이는 오행으로 금이 되고 이 뱀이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화가 되는 것이니까 화가 금을 이렇게 극하게 되는데, 이런 것을 보통 하극, 하극상이라고 합니다. 갑신생이라고 하는 것은 연을 의미하는데, 사주팔자에서 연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군주의 자리, 임금의 자리와도 같은 것인데, 이런 식으로 외부에서 들어온 에너지가 마치 군주한테 대항한 듯한 에너지가 들어온 것이죠. 이런 것을 형이라고 합니다. 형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뭔가 안 좋은 것들을 수리하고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거니와, 혹은 이제 약하게는 주변 인물들과의 갈등이라던가 시비 구설이 있게 되고, 굉장히 안 좋은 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법적인 제재를 받는다거나 아니면 이제 경찰서 갈 일, 이런 일들이 생기게 되고, 법률적 자문을, 자문을 받을 일들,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형이 만들어지면 보통 자신을 극하는 형이기 때문에 이것은 압박과 굉장한 부담감으로 환경적 요인에서 작용하게 되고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는 일들이 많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 실질적으로 그릇이 굉장히 큰 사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형이 만들어지면은 오히려 법에 관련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권한을 얻는 듯, 얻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원래 신이라는 글자는 우리가 보통 자립의 글자가 되는 것인데, 사라고 하는 글자는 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자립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공부를 많이 했다면 이 공부라고 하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자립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게 되는데, 사와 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형도 얘기하게 되지만 합이라고 하는 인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처음에는 좋은 것 같았는데 나중에 안 좋아, 안 좋아지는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현재 올해 갑진년, 진이라는 글자가 들어왔을 때 신과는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삼합이라고 하는데, 삼합을 만들게 되는데, 이 삼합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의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협력하는 관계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즉 원숭이띠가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용의 해 때 뭔가 계약관계가 잘 이루어지거나 협의가 잘 되었는데 을사년에 그것을 잘 관리하지 않으면 기존에 계약됐던 것이 틀어지거나 오히려 문제가 생기는 형이 발생할 확률이 있으니까 그런 것을 공통적으로 좀 주의하시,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사 년, 어, 사십사 년생 갑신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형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자, 이것을 갑이고 이것을 을이라고 합니다. 을은 곧 우리가 일반적으로 겁재라고 해서 겁재가 안 좋은 곳은 보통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탈재, 즉 나의 재산, 돈을 훔쳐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나의 여자를 탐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탈관이라고 해서 나의 명예나 내가 갖고 있던 권한 등을 빼앗아가려고 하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천사 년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이면 스물네 살, 뭐 스물다섯 살 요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을사년이 되게 되면은 나와 약간 다른 성향을 가진 누군가, 흔히 말하듯이 친구나 원래 유대관계 안에 있었던 사람을 의미하게 되는데, 평소에는 나한테 굉장히 잘하던 친구, 어, 특히나 이제 을은 갑한테 어, 엉기려고 하는 성향이 있는데 평소에는 나한테 굉장히 엉기던 그런 주변의 인물이 에, 사라고 하는 인자를 데려와서 형을 만드는 것을 의미하니까 평소에는 좋았던 친구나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 의외로 그들의 행동 거지 자체, 예, 을사를 기준으로 보면 을은 오행으로 목이 되고 사라고 하는 것은 오행으로 화가 되는 것이니까 이건 목생화, 목생화하지 않습니까? 즉 을이, 에, 을의 행동을 의미하죠. 사라고 하는 것은 혹은 을이 얘기하는 표현 표출, 어떤 소통을 의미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어, 나와 함께 형을 만들어내서 스트레스를 유발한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어, 보통 이제 갑신년생 같은 경우에 주변의 친구들과의 관계라던가 이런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좋은 것은 뭐냐면 이 사라는 글자는 갑이 볼 때도 목생화하는 것이니까 어, 실제로 자신의 진로를 열고 뭔가 돈을 벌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도 볼 수 있게 되는데, 아, 주변에 원래 알던 친구들이 그런 기회를 갖고 온다고도 볼 수 있게 되죠. 그런데 만약 갑신생이 주변 친구하고 같이 뭔가 일을 도모하거나 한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는 합으로서 좋았는데 나중에 형을 만들어내는 것이니까 아, 처음과 끝이 달라서 아, 뒤끝이 안 좋은 경우가 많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사 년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면 좋고요. 사십사 년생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이 갑이라고 하는 글자가 신 위에 있으면은 보통 우리가 절지라고 해서 굉장히 힘이 약한 것을 의미하면서 사신이 형을 만들어내는 것이니까 의외로 어, 굉장한 그 주변의 스트레스 요인으로 인해서 건강이 악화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니까 특히 갑신생 어르신들 분들 중에 어, 간이나 쓸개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의해야 되는 한 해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생이 있습니다. 자, 병신생도 마찬가지로 형, 형을 만들어내는 것은 똑같으니까 좀 유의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을이라고 하는 글자는 병이 볼 때는 목생화하는 것이니까 자신을 원래 돕는 글자가 되는 것이죠. 자신을 원래 도왔던 사람, 혹은 이제 자신을, 음, 이건 곧 자신의 공부가 되기도 하고, 만약에 병신생이 아, 교육기관에 가담해서 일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의외로 을사년에 본인의 세력이 점점 커지고 본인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이때 형이 만들어지는 것이니까 자신을 믿고, 어, 겸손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구설이나 시비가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을이라고 하는 것은 병신생이 볼 때는, 어, 그 자기가 원래 갖고 있던 지식체계를 의미하기도 하고, 본인이 땄던 자격증이라던가 실제로 본인이 공부했던 전문 분야를 의미하기도 하는데, 그것이 곧 자기의 활동의 에너지를 굉장히 왕성하게 시켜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사라고 하는 글자는 금이 생성되기 위해 굉장히 좋은 글자이기도 하고, 앞으로 금이 만들어지는, 우리가 보통 전진한다는 의미로 쓰게 되는데, 보통 이제 진기한다고 합니다. 진기. 기운이 전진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 자신이 공부했던 것을 토대로 돈을 벌기에도 유리한 첫 해가 되는 것이 바로 을사년이 됩니다. 근데 원래 병신생 같은 경우는 요 신이라는 글자 자체가 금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아, 이것은 곧 돈을 깔고 있는 사주팔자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 자기의 세력을 믿고, 아, 뭔가 겸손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돈에 문제가 생기고 돈을 빼앗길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니까, 실질적으로 병, 병신생 같은 경우에는 을사년에는 아, 돈을 지키는 데에도 굉장히 주안점을 두고, 이럴 때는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돈, 돈을 쉽사리 어디 투자를 한다거나 남에게 빌려주거나, 왜냐면 사라고 하는 글자는 병이 볼 때는 이제 비견이기도 합니다. 비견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 그러니까 자신의 세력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 돈 관계를 하는 것은 굉장히 유의해야 되는 한 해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생이 있습니다. 자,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것은 뭐냐면, 만약에 무신생이 국가 조직에 가담해서 일을 하고 있다면 오히려 형이 좋은 쪽으로 발전할 수도 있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을이라고 하는 글자는 무가 볼 때는 우리가 보통 관직에 해당됩니다. 관직. 더군다나 사라는 글자를 대동하고 왔는데, 이것은 곧 무가 볼 때는 화생토하는 것이니까 승진의 요소가 되고, 또한 본인의 속한 조직에서 인정받거나 권한을 획득하는 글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 무신생이 어느 조직에 가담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내년에 만약에 승진 기회가 있다면 굉장히 집중해서 한번 노려볼 만하고요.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상당히 조직 내에서의 영향력이 확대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요 신이라는 글자 안에는 원래 이것은 곧 금을 의미하는데, 에, 또한 이 안에는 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활동을 기반으로 해서 돈을 버는 사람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사가 이런 식으로 극하게 되는 것이니까 조직 내에서의 본인의 평판이라던가 승진의 요소로는 좋지만 만약에 무신생이 개인적인 어떤 투자를 했다거나 아니면 이제 번외의 어떤 그런 수익들을 음, 구조로 해서 움직이고 있었다면 을사년에는 오히려 개인적인 투자 수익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아, 좀 더 내려가는, 아래쪽으로 하강하는 그런 운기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아, 알 수 있기 때문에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만약 조직 생활을 한다 그러면 조직에 좀 더 가담해서 일을 하는 것에 집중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만약에 무신생이 개인 사업을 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러면은 사가 이런 식으로 본인의 활동 그 영향에 대해서 굉장한 압박을 가하고 이것은 곧 조직을 의미하니까 어, 실질적으로 어, 세금 관계라던가 이런 것 때문에 버는 돈보다 나간 돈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신생 같은 경우에는 자금 관리라던가 개인 사업을 할 경우에는 자금 관리라던가 아니면 이제 긴축 재정에 좀 더 신경을 쓰시면 어, 좀 더 합리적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천구백팔십 년생 경신생이 있습니다. 자, 경신생 같은 경우에는 경도 금이 되고 신도 금이 되는 것이니까 이런 식으로 금이 되니까 금이 금 위에 있는 것이니까 연이 굉장히 강한 팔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말하듯이 그릇이 큰 사람으로도 볼 수 있는데 을이라고 하는 글자가 오게 되면 이것은 곧 목이 되는 것이니까 아, 자기의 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라고 하는 글자는 곧 관직이 되는 것이니까 관직으로부터 돈이 합해, 이렇게 합, 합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재밌는 것은 뭐냐면 천간도 합이 되고 지지도 합이 되는 것이니까 온전히 대, 자기 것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경신생이 취업을 노리고 있었다거나 아니면 새로운 조직에 가담하려고 준비 중이었다면 을사년은 어, 취업이 된다거나 아니면 좀 더 높은 위치로 어, 조직을 이동 변동하기에 굉장히 좋은 해가 된다고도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이런 식으로 어, 연이 굉장히 왕성하면 사라는 글자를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경신생이 국가 조직에 관련된 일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국영기업 혹은 공사라던가 아니면 국공립성 조직의 가담 또는 그쪽으로 이동하려고 한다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경신생이 만약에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다면 돈이 들어왔다가 사라고 하는 글자는 관이니까 목생화로 다시 빠져버릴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의외로 두 가지 측면이 있는데, 그냥 단순 소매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돈이 들어와서 좋았는데 오히려 그 고정비라던가 주변에 뭔가 쓸 일을, 쓸 일에 있어서 좀 소비를 하고 나면 정작 남는 돈이 없는 일이 발생하기도 하고, 만약 경신생이 어, 다른 조직과의 협업에 의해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오히려 돈을 만들어내는 계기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천구백구십이 년생 임신생이 있습니다. 자, 임신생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것은 뭐냐면 을이라고 하는 글자는 이미 볼 때는 수생목 하는 것이니까 본인의 활동을 강화하고, 더군다나 이것은 곧 상관이라는 의미가 있어서 자신을 홍보하고 더욱더 드러내서 돈을 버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마침 사라는 글자가 와서 이 사라고 하는 것은 이미 볼 때는 화가 되는 것이니까 곧 재물이 됩니다. 특히 과거에서부터 열심히 준비해 왔던 것이 있다면 을사년에 비로소 드러내서 돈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이것은 곧 고정성 재물이 아니라 변동성 재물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임신생한테는 굉장히 돈을 벌기에 좋은 계기를 마련하는 거죠. 근데 제가 아까도 마련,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신이 이렇게 형이 되는 것이니까 실질적으로 돈을 벌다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임신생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일을 진행할 때 어, 실질적으로 혹여라도 약간의 편법이라던가 불법은 굉장히 지양하는 게 좋고, 어, 의외로 어, 을사년에 기존에 투자해놨던 것들이라던가 아니면 기존에 꾸준히 노력해왔던 것들에 대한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사신이 형이 되는 것이니까 의외로 스트레스를 어, 유발할 수 있는 계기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니까, 만약 돈을 번다고 하면 이것을 재투자하거나 아니면 어, 너무 큰 욕심을 부린다거나 이런 건 금물이고요. 어, 좀 더 실속 있게 벌어서 어, 추후에 다시 한번 본인의 일에, 일을 위해서 어, 좀 현금을 쟁여놓는다거나 이런 것들을 어, 좀 대비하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어, 원숭이띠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운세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려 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